Hi.
어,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국장님, 보고서 보냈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어요. 아, 이번 주부터 우리 팀 전체 여름 휴가인 건 알고 있죠?
팀 전체요?
Of course.
어, 저희는 지구 가서 따로 쓰면 안 돼요?
Nope.
아니요, 여기는
함께 써야죠.
아니,
우리는 one team이니까.
아니 원팀이 아니라 지금 저희는 화성입니다.
거기서 쓰세요.
이게 맞아?
그냥 기분만 내는 거지.
진짜 바다 한번 가고 싶어.
나는 산, 응.
산? 산 가서 뭐하게?
피톤치드 샤워?
모기 샤워할 것 같은데?
그건 인정. 나 O형이라 잘 물릴 것 같긴 하다.
그거 알지? 그 산에는 말이야 아디다스 모기. 걔네 물리면은 이거 이만큼 부풀어 십자가도 안 뚫려.
그건 인정.
근데 진짜 산에 가서 뭐 하려고 그랬는데.
글램핑?
아, 근데 글램핑도 안 돼.
왜, 왜?
밤에 불 켜면은 막 벌레 막 파닥파닥파닥 하고 막 텐트 부딪히는 소리 막 어우 역겨워 나.
아이, 갬성으로 가는 거지.
갬성.
갬성.
몰랐는데 화성에도 벌레가 있네.
벌레? 어디?
여기 갬성충. 난 뭐니 뭐니 해도 무조건 바다야.
야, 바다 가면 뭘.
헌팅.
고. 야, 근데 어디로 가지? 경포대?
경포대?
해운대?
해운대?
대천.
아, 나 이거 너무 못 고르겠는데 이건?
양양?
양양 핫해?
핫해, 핫해.
오케이, 양양 고!
오케이, 벌써 설렌다.
어, 야, 심장 터질 것 같다.
어우.
일단 우리가 침착하게 숙소부터 정하자고.
어. 숙소는 호텔.
남자들이 뭐 호텔이야. 게스트하우스.
파티 있는 곳으로.
게스트하우스 남자 여자 섞여가지고 술 마시고.
야, 남자만 있으면 어떡해.
어, 나 저 헛구역질 나올 뻔. 그거 완전 네모반 느낌인데?
상상만 해도 최악인데?
어, 잠깐만, 상상하지 말아봐. 잠깐만. 잠깐만, 시간 나왔어.
뭔데?
닭살돌 준비해. 인터넷에 들어가. 예약자 현황을 보는 거야. 여자가 여덟 명만 예약이 되는데 여덟 명 예약이 가능하다. 바로 손절. 네 명이 예약이 가능하다? 그럼 not bad. 두 명이 예약 가능하거나 예약이 안 된다? 끝! 거기로 가면 되는 거야, 그냥.
야, 진짜 천재세요?
자, 그러면은 게스트하우스까지 예약 완료.
그러면 우리는 헌팅을 실패해도
우리에겐 게스트하우스 파티 보험이 있다.
어우, 너무 좋다.
<laughs> 자, 양양 도착했어요. 언제 출발할까?
약간 해 질 무렵 좀 가야지.
그럼 일단 체크인하고 낮잠 좀 잤다가 나가자. 아, 오케이.
좋다.
어, 뭐야?
왜?
저기 언제 왔어? 누구? 내 이상형?
출발.
맥주 세팅해놓고 있어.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 아, 가까이서 보니까 내 스타일 아니야.
뭐래? 까였지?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우리.
잠깐만, 뭐야 저거?
왜?
아까 우리 깠던 애들 두 명 아니야?
야, 둘이서 갔다 그랬는데 넷이 됐는데?
야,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다.
왜?
내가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그랬는데.
너 혹시 또 그거 하려 그러냐?
뭐?
혹시 용기라는 단어를 아세요? 제가 지금 그걸 쓰고 있거든요. 호호호.
너 나 혹시 십 년 전에 홍대에서 본 적 있어?
그 멘트로 성공을 한 적 있어?
없지.
너 바꿔 이제.
야, 어차피 실패해도 돼. 왜? 우리에겐 게스트하우스 파티 보험이 있으니까.
야, 최악이 뭔 줄 알아?
여기서 더 최악이 있나?
아까 그 두 명 있지? 걔네 우리 게스트하우스야.
어, 잠깐만, 나 지금 공항 올라 그래. 와, 지금 파티도 못 가는데?
야, 이거 파티를 못 가면 이거 말짱 도루묵이야.
아씨. 하... 그래도 가고 싶긴 하다.
휴가.
뭐 오는데?
어차피 난 못 갈 듯.
예은이구나. 에.
어, 예은아!
나 휴가 가지롱.
휴가? 어디로?
나 양양.
와우, 거기 엄청 핫한 데인데.
이제 더 핫해질걸.
왜?
짜란! 벌써 핫하지?
와.
나 뭐 입을까? 이게 나 아니면은 이거.
오.
아니면은 뭐 이거?
나, 난 두 번째 거, 두 번째가 야, 잘.
이거.
아니 뭐 숙소는? 호텔?
아니, 개야 잡았지롱.
게스트하우스?
응.
아니 뭐 누구랑 가는데?
나? 수진이.
아, 수진이?
수진이 하면 뭐 안전하지.
어, 그래요. 예은아, 재밌게 놀다 와.
안녕.
놀아, 놀 때야.
수진이만 믿어야지.
수진이는 진짜 믿을 만한 애긴 해.
아, 근데 우리도 지구 가서 빨리 휴가 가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 빨리 임무 완수하고 그냥 지구로 복귀나 하자.
야, 근데 우리 이제 나무 심을 때 되지 않았어?
뭐 이제 어느 정도 땅도 비옥해진 것 같고 뭐 다음 주쯤에 나무 한번 심어보지 뭐.
응.
왜? 뭔데?
저, 저, 저기.
동해, 저거 뭐냐?
네가 심었냐?
나 아닌데?
그럼 알아서 자란 거야?
화성에 우리 말고 누구 또 오기로 했나?
누구 온다는 말은 못 들었는데?
누구지?